안녕하세요. 가습기를 구매하려는 분들을 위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습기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세요. 증기식 가습기, 초음파식 가습기, 에어워셔 가습기 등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을 파악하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가습기의 크기를 고려해 보세요. 가습기는 방의 크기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기 중의 수분을 증발시키는 가습기는 방의 크기와 가습기의 수용량이 일치해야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가습기의 필터 교체 주기를 확인해 보세요. 일부 가습기는 필터를 사용하며 이 필터를 교체하지 않으면 먼지나 세균이 쌓여 공기질을 나빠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필터 교체 주기를 미리 파악해두고 교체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가습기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세요. 각 가습기의 사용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할 때는 사용 설명서를 잘 읽어보고 필요한 유지보수 작업을 꼼꼼히 수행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예산을 고려해보세요. 가습기의 가격은 다양합니다. 예산을 미리 정하고 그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보들을 참고하여 이천이십삼 년 가습기 인기순 탑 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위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이 리터입니다. 이 리터 대용량 물통으로 물을 자주 채울 필요가 없으며 시간당 최대 삼백 밀리리터의 풍부한 가습량을 보여줍니다. 사용 편의성을 고려하여 간편한 다이얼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노즐로 자유롭게 분무 방향을 조절 및 분무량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통세척이 가능한 분리형 구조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편리한 상부급수이며 넓은 물통 입구로 물 보충도 손쉽게 가능합니다. 저소음 설계로 수면 방해 없이 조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전을 위해 가습 중 물이 떨어졌을 경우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여 기기를 보호합니다. 무드등 버튼을 누르면 아늑한 무드등으로 인하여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사 위 위닉스 올바른 스테인리스 가습기입니다. 믿을 수 있는 포스코 삼백사 스테인리스 물통으로 세균 걱정은 줄어들고 세척은 간편하며 식기세척기 사용과 열탕 소독이 가능합니다. 저온가열로 안전하고 풍부한 가습과 차가운 공기가 걱정되는 아기방은 온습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국내 생산으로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으며 이 년 무상 품질 보증이 가능합니다. 최대 육십사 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한 사 리터 물통과 온습 모드 시 최대 시간당 사백 밀리리터까지 가습이 가능합니다. 스테인리스 물통은 이동이 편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탑 커버를 열고 간편하게 상부급수가 가능합니다. 가습기에 물이 부족할 경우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제품을 보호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트윈 노즐로 구석구석 수분 공급이 가능합니다. 삼 위 듀플렉스 무드등 초음파 가습기 삼 점 오 리터입니다. 상부급수 방식으로 물 보충을 위해 물통 분리나 이동이 필요 없습니다. 시간당 삼백 밀리리터의 풍부한 분무량을 자랑합니다.
삼 점 오 리터의 대용량으로 한 번 보충으로 최대 열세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완전 분리형 구조 설계로 세척이 간편하여 건강한 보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곱 가지 색상 엘이디 램프가 변하면서 레인보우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반투명 물탱크로 쉽게 남아있는 물의 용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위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사 리터입니다. 초음파 가습으로 더 높이, 더 멀리 분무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풍부한 가습량과 굴뚝형 분무 노즐로 최대 영 점 팔 미터 높이까지 가습하여 빠른 습도 조절을 도와줍니다. 뚜껑을 완전하게 오픈되는 상부흡수 구조이며 뚜껑을 열지 않고서도 물 보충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감성에 따라 무드 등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 리터 대용량으로 최대 십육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분리형 구조로 세척 편의성이 높게 설계되었습니다. 물이 부족할 경우 작동이 자동으로 멈추게 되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 위 에어메이드 구 리터 복합식 가습기입니다. 구 리터 초대용량으로 최대 칠십오 시간 연속 분사가 가능합니다. 성인 여성 평균 키까지 올라가는 분무 높이와 풍부한 가습으로 거실 공간을 전부 커버할 정도입니다. 물 보충을 위해 무겁게 옮길 필요 없이 뚜껑을 열고 간편하게 상부 급수가 가능합니다. 가열식 그리고 초음파식이 합쳐진 복합식 가습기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합니다. 낙수 방지 캡을 탑재하여 물이 튀는 소리를 최소화하여 삼십 데시벨의 저소음 가습기입니다. 손에 물 닿을 필요 없이 물통 내부 전체를 모두 개방하여 브러쉬만으로 간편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하는 자동 습도 조절 시스템입니다. 간편한 스마트 앱 리모컨으로 스마트폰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